180만원 빌려주고 이자로 3200만 원을 뜯는 악덕 사채업자가 있다고 하는데요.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는 뭘까요? 결국은 이 대한민국의 사법체계가 그만큼 허술하다라는 거죠. 적어도 이러한 이 금융범죄 관련해서는 이 전액 몰수가 아니라 이 10배 추징 뭐 이런 것들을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엄격하게 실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 3200만 원 예를 들어 이 부당이익을 취득했다라고 하면 3200만 원 환수는 당연한 것이고, 추가로 한 10배 금액인 3억 2천을 벌금으로 내게끔 국고에 환수시키게끔 해야, 그래야 이러한 일들이 안 벌어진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또 이러한 불법 사채가 횡행한 이면에는 더 이상 대출받을 수 없는, 대출을 신청해도 나오지 않는 궁지에 몰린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이제 해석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결국은 갈 때까지 간 사람들이다. 경제적으로 더 이상 이제 손 내밀어도 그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상황이다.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 씁쓸하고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. 이러한 상황 속에 살아간다라는 게 참 얼마나 마음 아픈지. 또 우리가 뉴스로 보면 그냥 나쁜 놈들 심하네 이 정도지만은 그렇게까지라도 해서 빚을 내야 됐던 그 사람들의 처지를 보면 참 마음이 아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이제 점점 더 척박하고 점점 더 살벌해지나 봅니다. 그 악덕 사채업자들, 걔들도 자기네들 매뉴얼, 자기들의 이제 상황에 맞춰서 사람들을 올가맬 것 아니겠습니까? 연락처들을 보내라고 하고 신상을 정확하게 이제 파악하게 개인의 정보에 대해서 다 들여다볼 정도로 아주 세세하게 파악하고 그걸 담보로 대출해주고, 또 어떤 경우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사진이나 영상을 요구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대출을 해준다. 뭐 이런 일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질 정도로 그들의 이제 수법도 너무 이제 많아졌죠. 그리고 언론의 뉴스에 다큐에 나올 정도라고 하면 그러한 이제 사건으로 피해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라는 이야기인 거죠. 이 정도 되면 아마 모르긴 몰라도 경찰이나 검찰도 그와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예의주시하고도 있을 겁니다. 다만 이제 제가 바라는 바는 이 법원에서 그러한 범죄자들에 대한 처벌을 수위를 좀 많이 높게 설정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려면 결국 법 개정이 있어야 될 텐데, 국회의원들이 법사위에서 또 이러한 부분들 관련해서는 좀 심도 있게 논의해서 좀 바로 잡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. 매일 쌈박질만 하지 말고 말입니다. 결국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들, 우리가 앞으로 계속 보게 될 모습들은 그 불법 대출, 불법 사채업자 뭐 이런 모습들을 너무 이제 많이 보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. 결국 이제 답이 없는 사람들, 끝까지 내몰린 사람들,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들이 아마 그러한 대출을 이용할 텐데요. 참 딜레마죠. 그런 이제 불법 대출을 이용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기에는 그러면 그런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긴 해야 되는데, 이미 그런 대출까지 받을 정도다라고 하면 신용도가 저 바닥일 것이고 연체도 엄청 많이 되어 있을 것이고 더 이상 이제 헤어날 수 없는 지경까지 놓여 있었을 텐데, 이러한 것들을 그냥 단순하게 도와줘야 된다, 도와주지 말아야 된다, 책임져야 된다, 뭐 이런 말들로 판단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개개인마다 처지가 다르고 신용도가 다르고 이 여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단순하게 들여다보고 결정하고 판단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결국은 뭐가 문제다, 뭐가 해결책이다 라고 얘기하기도 하는 것에 앞서서 개개인들이 자신의 신용과 자신의 이 경제관념을 좀 더 잘 갖출 수 있게끔 그런 금융교육들이 좀 전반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즘은요, 초등학생, 중고생들도 마찬가지고 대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이 사회성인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금융교육이 좀 더 강화가 되어서 그러한 교육들이 좀 활발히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지 않으면 더 힘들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요새는 대학생들조차도 주식을 하고 코인을 하고 저기 뭡니까? 온갖 이렇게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잘 들여다보면 그게 투자인지 아니면 투기인지 헷갈릴 정도죠. 너무 심하다라는 겁니다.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? 아, 심상치 않구나. 아, 좀 더 조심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더더욱 더 하게 된다라는 거죠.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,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되는 모습들, 이런 것들 중에서 우리는 어떤 삶을 꾸려나갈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참으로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.
불법 사채를 이용할 정도로 궁지에 몰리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될수록 우리 사회가 더 이제 어려워질 것 같다라는 겁니다. 무서워질 것 같죠. 그렇게 불법 사채를 이용해야 되는 사람들, 그들이 내보이는 모습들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줄지, 그런 것들도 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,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습들, 이 여러 가지들이 돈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돈 때문에 사람을 해하고 사람을 괴롭히고 이런 일들도 적지 않더라는 겁니다. 우리가 잘 생각하고 잘 대비하고 안전하게 살아가겠다라고 각오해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도 모르게 구설수에 휘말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처지로 추락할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어떻게 살지, 어떤 모습을 내보여야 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잘 좀 궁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의 시대는 너무도 사는 게 어렵다. 그 어느 누구도 우리의 이 힘든 현실들을 외면할 수 없다라는 것. 그래서 더 잘 생각해보고 더 잘 궁리하며 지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현실이 우리를 더 힘겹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두려움도 걱정도 어려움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천천히 되돌아보고 우리의 천천히 삶을 잘 좀 지켜내겠다라고 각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절대 사는 게 만만하지 않습니다. 채권 추심, 예, 불법 채권, 불법 이렇게 사채, 이런 업자들에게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생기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. 그리고 경제적으로 공고한 사람들이 어떻게 또 살아갈지에 대해서도 참 많은 생각들이 드는데 해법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